오씨. 야이씨. 오씨. 야, 이끼가 장난이 아니다. 아니, 빠질 것 같은데, 이거 계속. 야, 이거 계속 찍고 있으면 빠질 것 같은데?
아, 이끼가 발에 막 묻어서 그러는 거야?
아니, 이게 돌이 흔들려가지고.
앞을 밟아야지, 뛰어야지.
오씨.
<laughs> 다리 떨리는 거 봐.
아니, 이게. 오! 잠깐, 잠깐, 잠깐.
물살이 좀 세 보여.
응?
물살이 세 보여.
여기 딱, 여기 딱 한 대 저거.
아, 한 대 딱 들어올 수 있는.
어. 아, 근데 이게 최대 단점이 이거야.
뭐야? <laughs> 붙어 있는 게 아니었어?
어.
경첩 하나 달아야 되는 거 아니냐?
그게 최대 단점이야.
기름이요?
네.
실어놓고 남은 거 가지고 다녀도 상관없어요.
빨리 쓰시는 게 좋죠, 최대한. 기름은.
아, 그래요?
예. 뭐 다니는 데는 관계 없습니다. 뭐 그렇다 이거 몇 년씩 싣고 다닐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물이 생기는 게 문제죠, 이제.
예, 한, 한, 한두 달.
한두 달은 돼요.
아,
이게 이제 기온차가 심해지면 물이 생기잖아요.
네. 아, 그래요?
온도가 여기 쇠 접하는 부분하고 틀려지니까, 온도가 밖에 온도하고 여기 온도가 틀려지면 생기죠, 물이.
아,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쓰는 게 좋죠. 근데 그렇게 많이 뭐 생기진 않을 겁니다.
음.
일단 자리는 여기다 잡자고. 어, 여기다가 자리를 잡고, 여기다가 텐트를 치고, 딱 저기 두꺼비도 누워있네. 어? <laughs> 아, 형님들 당한 것 같습니다. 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는 처음부터 빵꾸가 나 있던 것 같아요. 여기가, 여기서 보면 여기가 입구거든요. 요 부분, 여기, 여기 빵꾸 났고, 또 빵꾸 난 부분이 여기 입구 부분, 여기, 그리고 여기 밑에도 요 부분, 여기 빵꾸. 아, 분명히 저희가 이거 살 때는 피칭만 한번 해봤다, 어, 그냥 열어만 봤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고 저희가 이제 구매를 했는데, 사실 저희가 저번에 피칭을 한번 했잖아요. 근데 뭐 해, 여기서 뭐, 뭐 한 게 없거든요. 뭐 이거는 그리고 상처를 보니까 불빵이 아니라, 어, 뭔가 이렇게 파쇄석이나 아니면 뭔가에 이렇게 찝혀가지고 거기서 이제 난 상처인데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게 사실 정품인지 아닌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정, 그 정식 수입은 아닌 것 같은데, 요거 수리를 해야 되는데 요거를 어떻게 수리를 해야 되지? 이게 수리킷이 있던데, 아, 혹시라도 형님들 아시는 분들 계시면 요 수리킷을 어디서 구할 수 있는지 그것 좀 형님 한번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빨리 이거 고쳐야지. 이거 이렇게 놔두면은 점점 더 찢어지지 않을까요? 중고를 사실 때 뭐 이런 거는 감안하고 사야 되지만, 저희는 그냥 돈 주고 받아왔지만 다른 이제 형님들은 구매하시면서 펴도 보시고 구멍이 있나 없나 그렇게 잘 꼼꼼하게 체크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형님들.
아, 모든 세팅이 끝났다. 어?
하, 진짜 오늘도 힘들었다.
아니, 힘들긴 힘들었는데,
아니, 우리가 그 노지만 찾으러 안 다니면 시- 사실 진짜 하나도 안 힘들거든.
아, 그치. 음. 야, 근데 세팅을 딱 했습니다, 형님들. 저희가 이제 텐트랑 나머지 것들 이제 요렇게 저희 동계 때 요렇게 생활하려고 요렇게 준비했습니다. 야, 씨, 난로가 우리 작년엔 어떻게 한 거냐? <laughs> 작년에 너무 추웠어. 아,
작년에 그냥 천장만 가렸잖아, 어닝으로.
그러니까. 아, 씨, 이거였네.
아니, 내가 그렇게 쉘터 하나 사자니까.
<laughs> 아, 이거였어. 아, 씨. 일단 우리 저거 커피 먼저 한잔 하자.
아, 커, 또 커피 먹으려면 시간 좀 걸리니까.
고생했으니까. 어, <laughs> 시간 많이 걸려.
<laughs>
형님도 한 시간 정도? 어, 그 정도?
어, 한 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어, 한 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사람들이 이거 커피 이렇게 하- 하지 않고 사 먹는 이유를 알 것 같아.
그래. 네, 힘들긴 한데, 일단 좀, 좀 다르지, 아무래도.
음. 음, 다르고, 일단 이 콩 볶을 때 냄새가 있잖아.
어. 그래, 이게 냄새 너무 좋아.
어, 냄새가 엄청 고소해.
어.
가루를 그냥 쓰, 쓰면은 편할 텐데, 대신에 이런 향이 없잖아.
그치. 맞아, 맞아. 어, 야, 냄새 죽여. 어? 이거네. 야, 냄새가 이렇게 죽이냐? 어.
마셔봐. 음, 음.
기가 막히지?
어, 맛있다.
야, 씨.
물을 조금 많이 넣었는데, 그래도 좀 싱겁긴 하거든?
음.
어, 괜찮네.
이거였어. 아, 이게 난로랑 이게 김이 다 느낌 있지 않냐? 이게 음. 이제 겨울이다. 겨울 느낌 난다.
어때?
그 전에는 이렇게 맛있다고 생각을 안 했어. 근데 확실히 저렇게 해 먹어야지 맛있나 봐.
아니, 그, 그거 아니면 우리가 그 전에 콩을 너무 많이 오래 볶았을 수도 있어.
느낌이 완전 다른데? 음. 아니야, 아니야. 맛이 진해.
진해?
어, 뭔가 좀 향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
아니, 나는 탄맛이 좀 덜 나가지고
음.
콩을 기가 막히게 볶은 거 아닐까?
아, 그것도 일조로 한 것 같아. 딱이다. 딱 좋다, 야. 이렇게 커피 마시라 그러면은, 야, 씨, 맨날 마시겠다. 야. 너무 맛있는데? 형님들 이거 강추. 모카포트 이거 추천할 만하네. 이거 맛있네. 어?
그것도 그거고, 그 약간 뭔가 있어 보이잖아.
있어 보이고 또 그렇게 또 어렵지도 않고.
어, 이게 사실 우리는 콩을 볶아서 갈아서 넣었지만, 음, 갈아져 있는 거 자기 취향에 맞게 스타벅스나 뭐 그런 데 사면 되지.
어. 그치. 그냥, 그냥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야, 근데, 근데 진짜 맛있다.
네.
어?
유튜버잖아.
아, 그래도 예의상 물어봐야 돼.
나와야지.
어때? 고기도 사오셨는데. 여기,
야, 요, 요거 한우 이거 치악산, 치악산 한우 우리 유튜버 이름이 뭐예요?
자연인 아빠 팀입니다.
자연인 아빠팀.
네.
일,
아, 나 본 거 같아. 혹시 저기 뭐 바다 낚시하고 하면서 촬영한 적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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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나 본 거 같아.
진짜?
내가 구독자.
아, 그래요?
어.
아, 구독은 아니고 시청자.
아, 구독은 안
아, 정,
어, 시청자야.
했는데 미안하지만 그, 어, 내가 낚시, 낚시 채널 한때 엄청 봤거든.
아, 정말요? 아, 네.
아, 또 그렇게 또 연결이 되네?
시청자네. 구독자와 시청자의 만남.
어떻게 들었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아내가.
아, 여기, 여기, 야, 여기 명품.
아유, 잘 들었겠지. 어, 이거 명품 한우잖아.
어우, 너무 많이 저건데?
<gasps> 이야, 씨.
고기?
우와, 씨.
어우.
아니, 돈을 왜 이렇게 많이 썼어요?
아니, 또 뭐, 또, 또, 다른 분들도 또 오실 것 같아서.
아유.
그래서, 많이 드시라고.
아유, 너무 많이 사오셨는데?
아, 배 터지겠다.
너무 많이 사오셨는데?
아니, 그냥 뭐, 맛있는 걸로 좀 해라 그랬는데
야.
아, 기가 막힌다.
모르겠어요.
고맙다, 영주야.
음, 야, 노브레게 동생 잘 뒀네. 어? 야, 이거는 뭐, 야, 이거는 꼭 저거 같이 생겼다.
아, 자주, 자주 보자고.
참치.
저거 아니야? 차, 차돌?
샤브샤브. 응, 차돌.
아, 씨, 기가 막힌데. 이거 뭐뭐 들어오는 거야?
어이구.
차돌, 등심. 얘 뭐야? 채끝.
아니, 우리가 사줘야 되는데.
얘는 살치. 갈비살.
이야, 고루고루.
와, 소 한 마리 다 들었네.
예. 골고루, 골고루 소 한 마리가.
기가 막힌다. 아,
아, 귀한 손님들 오신다 그래서, 네.
<laughs>
아, 잘 먹겠습니다.
신경 좀 쓰라 그랬습니다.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네.
박수, 박수.
박수. 자.
지우 많이 먹을 거지? 어, 많이 먹는데 많이 줘.
뭐 남기면 삼십 먹을게.
음.
응? 예지도 많이 먹을 거야?
어, 그만 그만 주시면 돼요.
아, 그래?
조금 더 줘.
좀 정이 없잖아.
음, 됐어.
한 젓가락.
지우야, 호호해서 먹어야 돼.
많이, 많이 먹어. 자, 이쪽에다가.
응.
누나가 더 많이 먹을 수 있잖아.
야, 우리, 우리 막내하고 한 살 차이인데 왜 이렇게 애가 얌전하냐.
먹고 더 먹고 싶으면 얘기해.
얌전하대요. 응, 지우.
너네도 좀 먹어야지.
야, 우리 원래 추울 때는 항상 차갑게 먹는데, 그지? 신세계다.
아, 영하 십 도에서도 밖에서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그렇게 생활했으니까.
예전에.
음.
어, 고기 구우면 먹을 때 되면 고기 하얘져 있어. 기름 다 굳어가지고.
이거 안 먹는데. 어. 꼭 잘라봐.
아, 맛있지?
응. 응?
부들부들하다.
응, 지우, 이거 먹어봐요. 응. 응.
음, 맛있어. 야, 고기 많이 사왔는데 다 먹었네.
맛있다.
음.
응.
형이 다 듣게 보나.
들어가세요.
아, 예.
어, 가보겠습니다.
아, 잘 먹었어요.
네, 네.
조심히 가세요.
아, 진짜 잘 먹었어요.
네, 네. 영주야 가.
네.
어.
빠이빠이.
안녕!
안녕.
잘 가!
응.
다음에 봐.
다음에 봐. 자, 가자.
문 닫으면 안 된다 지금.
<laughs> 야, 문 닫으면 지금 발목 날라가.
가.
에이, 들어가요, 들어가요. 또 얼어 죽을까봐 또. <laughs> 어?
그러니까 노브레키밖에 없어.
자다가 못 돌아가실까봐 준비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아, 이 싸이월드 감성 앞에.
아, 우리 노브레키밖에 없어.
야, 이거 봐봐. 노브레이크 여자 여자 하다니까.
아닙니다.
어? <laughs> 싸이월드 감성 앞에. 아, 아무튼 잘 쓸게.
아, 따뜻하게 주무십시오.
얼어 죽진 않겠다.
예.
어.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내일, 내일 살아서 만날 수 있도록.
알았어.
화이팅! 브라보 화이팅!
고생했어. 화이팅!
화이팅!
내일 보자고. 어, 조심해 가.
아, 날이 춥긴 춥네요. 서리가 다, 아, 추워.
어저께 갈아놨던 커피 한잔 하자.
오케이.
어, 아침이 그래도 좀 여유로워졌다. 아, 그래서 이제 효진이하고 저하고 뭐 동생이랑 또 이제 형님 한 분 오신다고 하니까 또 정리해놓고 보시고 오시는 분들이 또 편하게 오실 수 있게 정비를 한번 해놓자고.
뭐 쓰레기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많진 않고 뭐 큰 게 여기저기 조금 조금 나눠져 있는데 완전히 까, 깨끗하게는 못해도 저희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다 치워놓고 가겠습니다.
음, 음.
야, 여기만 치워도 오십 리터, 사백 리터 꽉 차겠다. 이거 봐.
일단
이거 오십 거네.
이, 여기 있는 쓰레기를 어저께 저희가 못 봤는데, 야, 여기다 이렇게 모아놨어. 그래가지고 아까 전에 사람들이 여기서 캠핑하려고 들어왔다가 쓰레기 때문에 그냥 지저분하니까, 어, 그래서 간 거야.
아, 그래서 갔나 보구나.
보니까, 그지?
음, 그럴 수도 있겠네.
어, 지금 여기 일부분만 한 건데 이, 이 정도면은, 야, 이거 좀 일이 커지겠는데? 일단 뭐 최대한 하는 데까지 해보고, 어?
이거만 해도 한 삼백 리터, 사백 리터 되겠다.
그러니까, 아, 여기 얼마나 좋아. 이렇게 해놓으니까 깔끔하고.
그러니까 깨끗해졌습니다.
응. 어?
깨끗해졌다고.
그러니까.
저기랑 여기 모여있던 부분.
그치. 이제 노브레키가 쓰레기 봉투를 갖고 오면 정리하면 될 것 같아. 기다려, 이제 온다 했으니까. 세차 안 해도 깨끗해 보여.
엄청 깨끗한데? 아, 김, 김 빠진 사이다 먹고 있었는데,
아, 센스.
아유,
어이, 고맙다.
센스.
물도 하나 사왔습니다, 물.
아,
아, thank you, thank you.
예.
고마워, 고마워.
그때 익스형 빼면서 한번 써, 한번 썼어.
예. 예. 아유, 어차피 이런 거는 망가지는 거기 때문에, 예.
아, 그러니까. 아, 이게 더 깨끗하다.
예.
이렇게 달면 되겠다, 이렇게.
예.
이렇게 해가지고 딱
뒤에다 달고 다녀야 되나? 사다리에다? 근데 사다리 올라가야 돼서.
그냥 이게 편한 데 여기다가 달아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다 이렇게?
아, 그래 되네요. 아, 예, 예.
이렇게?
아, 예.
느낌 있잖아.
아, 알겠습니다.
이거 뭐냐 이거? 야, 한번 펴봐. 이거. 야, 현수막 뭐
산불 뭐 이거 아니야?
본인 쓰레기는 자, 자, 이거, 이거 저걸로 써요.
썸네일.
예, 썸네일. 야, 이거 죽이네.
<laughs>
우리가 대덕리 청소했다고.
여기까지만 해.
야, 이거를 근데 버리면 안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안 돼, 이게 버려져 있는데 어떡해.
아니, 버려져 있는 건데 저기다가 걸어놔야 되나?
끈이 없잖아요.
아, 끈이 없구나. 버리자. 어차피 쓰레기로 저기 짱 박혀 있었어, 땅속에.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그 대덕 일 이장님 되세요?
아니, 전에 옛날에, 예, 전 전에.
아, 저, 아, 아, 아니, 면사무소에 그 전화를 했더니, 아, 지금 이제 요 번호를 알려주셔가지고, 아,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뭐 때문에 그러시는데요?
아, 다른 게 아니고요. 그 예수 무슨 사관학교 쪽으로 들어가면은 성당 쪽으로
예, 예.
두꺼, 두꺼비 동상.
해가지고 두꺼비 동상 있고 이렇게 공원 같이 이렇게 갈대숲 막 이렇게 있는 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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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거기에 저희가 그, 그 몇 분하고 해가지고 여기 쓰레기를 지금 돌아다니면서 수거를 하고 있는데, 네네.
아, 쓰레기?
그래서 요런 거 좀 활동을 저희가 하, 하거든요.
아, 예, 좋은 일 하시네.
아, 예, 감사합니다. 근데 원래는 이제 저희가 가지고 갈 수 있는 양이면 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집에, 야, 이게 쓰레기가 줍다 보니까 너무 많아가지고, 예, 그냥 여기다 또 모아놓고 가버리면 사람들이 또 거기다가 계속 투기를 하니까, 예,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장님 통해가지고 어디 버릴 장소를 말씀해 주시면, 예, 저희가 이제, 네네.
아, 어. 아, 그래요, 그래요. 아, 어, 진짜 내려오다가, 내려오다가 그 쓰레기 버리는 입구 있죠, 삼거리.
그, 삼거리면은 그, 어, 신항면.
신양, 신양유관 앞에요. 저 강으로 더 내려오시면 이 옥산 이쪽으로.
옥산리 쪽으로요?
예, 거기다 저기 그 쓰레기 버리는 데 있어요, 거기. 면사무소. 어, 거기다 놓으시면 되는데.
일단은 정리를 해가지고 다 정리한 다음에 혹시 못 찾으면 다시 연락드려도 될까요?
예. 아, 예, 예, 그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저희가 지금 어저께 반원 장소에 쓰레기를 이제 봉투 사가지고 와서 주스려고 왔습니다. 보시면 저쪽에 저희가 어저께 쓰레기를 봐놨거든요, 여기에. 그래서 그걸 치우려고 왔더니 이렇게 피칭을 하셨는데, 아, 저런 게 사실 좀 아쉬워요. 피칭 하시기 전에 좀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그지? 피칭 어차피 저기서 쉬실 거면 피칭을 하시면 좋은데, 어쨌든 좀 아쉽긴 하지만 뭐 저희가 가가지고 뭐 깨끗하게 노실 수 있게 정리를 하고 다시 저희 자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기온이 훅 떨어졌다.
그래.
왜?
아니, 부연이 내려온다고? 노브레이크 이쪽으로 내려온다고. 근데 어차피 안 올라가도 되잖아.
아, 일로 내려온다고?
어, 저쪽 물가 쪽으로 가야 되니까.
어.
이거 그거잖아요.
힘드네. 약간 느낌이
아닌가? 상품이잖아, 이거.
약간 어, 그건 것 같은데?
야, 이건 너무하네, 이건.
야, 예쁘게 묶어놨네.
이러려면 변기를 뭐하러 써.
예쁘게 묶어놨다.
예. 아, 이건 너무했다, 진짜. 심각해. 와이, 와이.
아이, 야, 집게가 없어가지고, 야, 이거 내가 손으로 안 되겠다. 아, 이렇게 해놓고, 돌로. 네. 아. 아. 사람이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그지? 예, 그렇습니다. 아, 이거 너무했다. <laughs> 아까 그거는 착한 거야. 그나마 좀 낫네요, 그럼.
야, 근데 이렇게 광활한 데서 그냥 싸버린다고?
어, 혜준이가 제일 저기 성과가 좋은데? 쓰레기는 구석구석 있지, 저 안쪽에. 응.
저쪽 한번
맞아. 우리 원주 주민, 노브레키.
깨끗이 사용합시다.
<laughs>
형님이 차를 제공해 주셔가지고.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사실 쓰레기 담는 게 좀 찝찝하긴 한데. 아, 아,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좋은 차에
<laughs> 아, 됐다, 됐다.
야, 아니, 니는 올라가.
예.
올라가서 나한테 하나 주고.
감사합니다. 예.
아, 고생했어.
아, 형님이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뭘 내가 수고한 게 뭐 있어. 가자고.
예.
칼 봐. 형수님 또 저번에 질르신 거잖아요, 이거는.
응, 우리 신랑이 질렀어.
어.
아, 칼, 도끼 이런 거 보면.
아.
그쵸. 그런 분들 있더라고요. 칼 모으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하긴. 형수님이 사기에는 좀 느낌이 좀 약간 투박하지.
칼도 엄청 비싸잖아요.
응. 아니, 근데 나 너무 좋은 거야.
응.
겉절이가 나중에 얘네들 포장, 에, 저, 포기김치 다 한 다음에 그 양념하고 해서 다 버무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냥 족구시래기랑 같이.
응.